안녕하십니까. 이번엔 제 차례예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희망과 기쁨과 정말 여러분을 천국으로 인도해드릴 그 말씀을 전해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네. <laughs> 저는요, 제가 오늘 아주 쉬운 얘기부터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여러분들 성경 보면 엄청 재미있어요? 재미가 없어요? 재미가 없죠. 성경, 누구는 잠이 안 올 때 성경을 보면 잠이 잘 온대요. 자, 성경을 보기 어려운 이유는 너무 어렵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또 성경을 볼 때 잠이 오는 이유는 망상 같은 이상한 소리가 써있기 때문에 그래요. 자, 성경 이야기를 해드릴 건데요. 성경 이야기를 하기 전에 제가 아주 충격적인 이야기를 하나 해드릴게요. 충격적인 이야기. 자, 잘 들어봐요. 똑같은 말을 합니다. 가룟 유다도 하나님을 사랑해요. 가룟 유다도 하나님께 충성을 합니다. 충성. 충성이라는 단어에 여러분 포커스를 맞추면 돼요. 가룟 유다도 하나님께 충성하느라고 예수님을 팔아먹었어요. 하나님께 충성하느라고. 자, 예수님도 충성을 했어요. 예수님도 하나님께 충성을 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은 가룟 유다를 따라서 충성하겠어요? 예수님을 따라서 충성을 하겠어요? 그렇죠. 왜냐하면 가룟 유다를 따라서 충성을 하면 어떻게 되냐? 지옥을 가게 됩니다. 근데 예수님을 따라서 하나님께 충성을 하면 천국에 가게 되죠. 자, 오늘의 해드릴 이야기는 똑같은 말인데 누구를 따라서 하느냐에 따라서 운명이 달라져요. 운명이 달라져요. 무슨 얘기냐면, 자, 조금 더 올라가 볼게요. 공자, 석가, 소크라테스도 착하게 살아라, 의롭게 살아라 라고 말을 합니다. 이방 종교 지도자들도 소크라테스나 석가나 이단 종교 교주들도 착하게 살아라 라고, 착하게 살아라, 이게 똑같은 말이에요. 착하게 살아라 라고 말을 해요. 예수님도 착하게 살아라 라고 말을 합니다. 자, 착하게 살아라, 똑같은 말이죠. 근데 공자나 소크라테스를 따라서 믿고 착하게 살았을 때랑 예수님 말씀을 듣고 착하게 살았을 때랑 차이가 있어요? 있어요. <laughs> 이쪽 이방 종교인들을 따라서 살면 착하게 살고 육신 세계에서 복을 받아요, 안 받아요? 소크라테스 믿고 석가모니 믿고 착하게 살았다. 복을 받아요, 안 받아요? 받아요. 받아요. 근데 어디까지 받아요? 육신 일생 100년 동안만 받고 끝나요. 거기까지 끝이에요. 근데 예수님 말씀을 듣고 믿고 착하게 살면 복을 받죠. 어디까지 받아요?
육신일생 100년 동안 복 받고 또 영원토록 복을 또 받아요. 자, 그래서 똑같은 말인데 같은 말이 아니에요. 달라요. 착하게 사는데 누구 말을 듣고 착하게 사느냐에 따라 운명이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왕이면 착하게 살 바에는 소크라테스, 석가, 공자를 믿고 따라가겠어요? 예수님을 믿고 따라가서 착하게 살고 영원토록 구원을 받겠어요? 그죠, 그죠, 그죠. 이게 너무 중요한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의 포커스는 이거예요. 똑같은 말인데 그 말을 누가 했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져요. 하나 더 해볼까요? 재밌는 얘기예요. 여기 재벌 회장님이 있어요. 이쪽에다 해야 돼. 재벌 회장님이 부인한테 낮 1시에 나와 여보 밥 먹으러 가게. 재벌 회장님이 부인에게 낮 1시에 나와 여보 이따가 밥 먹으러 가게. 낮 1시에 나와 밥 먹으러 가게. 자, 요거는 동네 그냥 아저씨가 여보 이따 1시에 나와 맛있는 거 먹으러 가게. 똑같은 말이죠. 똑같은 말. 똑같은 말이에요. 근데 낮 1시에 나갔어요. 밥 먹으러. 낮 1시에 나갔어요. 근데 밥 먹는 건 어때요? 이쪽 재벌 회장님이 낮 1시에 밥 먹으러 데리고 간 데랑 그냥 동네 그냥 평범한 아저씨가 낮 1시에 밥 먹으러 데리고 간 데랑 어때요? 다르죠? 이게 너무나 저는 충격이었습니다. 이게 똑같은 말인데 똑같아요? 안 똑같아요? 아, 똑같은 말인데 결과가 어때요? 결과가 달라요. 저는 이게 너무 충격이었어요. 자, 그래서 사람들은 이런 말을 합니다. 아이고, 예수님 믿으면 뭐 어쩌라고. 그냥 나 착하게 살면 되지. 하나님 뭐 안 믿어도 나 착하게 살면 되지. 라고 말을 해요. 착하게 살아도 좋아. 그런데 그냥 착하게 산 거랑 예수님 하나님 믿고 착하게 산 거랑 똑같아요? 달라요? 다르죠? 그냥 착하게 산 거는 복을 받아요. 복을 받아요. 땅에서만 복을 받아요. 육신일생 복을 받아요. 근데 예수님 믿고 산 건 영원토록 복을 받아요. 자, 이거를 단순하게 쉽게 비유로 이렇게 가르쳐 드릴게요. 자동차가 있어요. 자동차. 엄청나게 좋은 자동차가 있습니다. 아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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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자동차라 하더라도 자동차는 하늘을 날라요? 안 날라요. 그러니까 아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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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롭게 살아도 천국은 못 가요. 못 가요. 그렇지만 예수님을 믿고 산다는 거는 아주 좋은 자동차 아니더라도 내가 육신에 힘들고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고생이 되는 일이 있다 하더라도 내가 예수님을 믿었다는 것 자체가 비행기를 탄 거예요. 비행기를 타버리면 하늘을 날른다니까요. 저는 그 비유를 듣고 너무 놀랐습니다. 아, 그렇구나. 내가 착하게 산다고 해서 될 일이 아니구나. 착하게 살기는 사는데 누구를 믿고 사느냐가 너무 중요합니다. 자, 오늘 중요한 말씀 해드렸어요. 똑같은 말인데 그 말이 누가 한 말이냐에 따라서 누가 누가 누가. <laughs> 똑같은 말인데 누가 한 말이냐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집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오늘 성경 이야기 아주 심플하게 재밌는 이야기 짧게 한번 해드릴게요. 마태복음에 보면은 이 사람이 예수님이에요. 이 사람은 베드로예요. 베드로. 여기가 동네가 가버나움입니다. 예수님과 베드로가 전도를 하고 다니고 있었어요. 그랬더니 동네에서 성전세를 받는 사람이 베드로에게 왔습니다. 그 옛날에는 교회에 가려면, 성전에 가려면 성전세를 20살 이상 된 남자들은 반 세겔씩 내야 돼요. 그래서 성전세를 받는 사람이 베드로한테 오더니 따집니다. 야, 베드로야, 니네 예수 선생은 왜 성전세를 안 내? 성전세를 내야지? 라고 따졌어요. 베드로가 그 성전세 받는 사람에게 대답합니다. 아니야, 우리 예수 선생도 성전세 내. 그렇지만 사실은 베드로는 돈이 없었어요. 베드로가 시무룩해갖고 집에 들어가니까 예수님이 베드로를 보자마자 예수님이 먼저 하시고 물어보십니다. 베드로야, 세상 왕이 있는데 왕이 세금을 거둘 때 왕이 자기 아들에게 세금을 걷어? 왕이 세금을 거둘 때 백성에게 세금을 걷어? 이렇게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물어봤어요. 여러분 어때요? 왕이 세금을 누구에게 걷어요? 백성에게 걷죠. 예수님 답변. 아니, 베드로가 이랬어요. 아유, 예수님 그것도 몰라요? 아니, 누가 왕자한테 세금을 걷어요? 어떤 아버지가. 백성들에게 세금을 걷어야죠, 예수님. 그러니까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그지 맞지, 베드로야. 그러면 백성에게 세금을 걷으면 왕자는 세금을 안 내도 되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그런데 베드로야, 이 성전세를 걷는 사람들은 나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인 걸 모르니까 저 사람들이 자꾸 나더러 성전세를 내라고 하는데, 베드로야, 너랑 나랑 성전세를 안 내면 저 사람들이 우리를 오해하니까 우리도 성전세를 내자. 성전세를 내야 돼. 저들이 오해하게 하면 안 돼. 자, 근데 문제는 예수님도 돈이 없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다 까먹어도 돼요. 여기만 잘 들으세요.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말씀하십니다. 베드로야, 바다에 가서 낚시를 던져 물고기를 잡아봐. 물고기 잡으면 입을 열면 돈이 나와. 물고기 잡으면 물고기 입에서 돈이 한 세겔이 나올 거야. 한 세겔. 물고기 잡아서 입을 열어. 돈 한 세겔이 나올 거야. 그러면 네 거 반 세겔, 베드로, 내 거 반 세겔. 그래서 한 세겔 가지고 성전세를 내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성경에. 마태복음 17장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성전 세금 낼 돈이 없었어요. 자, 여러분도 살다 보면 돈 없을 때가 엄청 많죠? 그래서 돈이 없을 때마다 뭐 대책을 <laughs> 세우죠. 자, 어떤 사람은 하나님을 잘 믿으니까 자기가 빚을 졌어요. 돈이 필요하니까 어떻게 하는 줄 알아요? 밤새도록 철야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내가 돈이 필요합니다. 돈을 주시옵소서 막 기도를 해요. 그러면 하늘에서 돈이 막 떨어져요? 안 떨어지죠? 자, 그럼 두 번째 방법. 저 베드로처럼 바다에 돈 구하러 낚시하러 가요. 태평양 바다에 가서 낚시를 해요. 그러면 물고기 입에서 돈이 이렇게 나올까요? 안 나오죠. 근데 성경에 써 있잖아요. 이거 믿어야 돼요, 여러분. 안 믿으면 지옥 가요. 어떻게 할 거예요? 안 믿을 거예요? 돈 나온다는데? 여러분 다 지옥 가면 어떡해요? 고민이죠. 그래서 사람들은 교회를 다니는데 성경이 안 믿어지는데 억지로 그냥 믿어요. 안 이루어지는데, 안 믿어지는데 믿으니까 억지로 억지로 믿어요. 그러니까 점점점 신앙이 떨어지는 거예요. 자, 저도 어렸을 때 이게 이런 얘기를 들으면 저는 어땠냐면 <laughs> 미친 소리 하고 있네. 귀신 신나라 까먹는 소리 하고 있네. 무슨 물고기 입에서 돈이 나와? 정신 차려! 저는 이랬어요. 안 믿어지니까. 근데 저는 이런 걸 믿는 분들을 보면 엄청 존경스럽습니다. 신앙이, 믿음이 엄청 좋은 거예요. 자, 이거는 인간의 생각으로 억지로 믿는 거예요. 억지로 믿는 거. 자, 그러면 예수님은 왜 베드로에게 바다에 가서 낚시를 던져 물고기를 잡으라 했을까요? 자, 마태복음 13장에 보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구약에 보면 하나님도 말씀하십니다. 나 여호와는 비유가 아니면 말하지 않는다 그랬어요. 예수님도 나는 예수님 비유가 아니면 말하지 않는다 그랬어요. 제자들이 물어봤어요. 아, 예수님 왜 이렇게 비유로 말해요? 그냥 쉽게 말하지. 왜 비유로 말하시나요? 예수님의 정답은 이거였어요. 그게 베드로야. 내 제자들은 나를 믿고 내 제자들은 천국에 들어오는 게 허락됐으니까 너희들한테는 비유로 말할 필요가 없는데 나 예수를 안 믿고 나 예수를 악평하고 나 예수를 꼬투리 잡고 나 예수를 불신하는 저들은 사탄, 마귀, 귀신들은 내가 하는 말을 들어도 듣지 못하게 보아도 보지 못하게 하려고 예수님이 나는 비유로 말한다 하셨어요. 자, 그래서 예수님은 비유가 아니면 말하지 않는다예요. 그러니까 물고기 입에서 돈이 나온다. 이것은 비유예요. 비유. 바다에 가서 낚시를 던져. 이것도 비유예요.
자, 바다에 가서 낚시를 던진다. 이것은 여러분 살면서 이런 말 해요? 내 인생은 고해의 바다다. 이런 말. 내 인생은 참 험난한 파도의 연속이었어. 이런 말을 하시나요? 네, 사람도 말을 할 때 비유로 말을 해요. 인생살이가 험난한 파도다 이런 말을 하죠. 나는 인생의 항로를 운항한다 이런 말 해요. 그죠? 키를, 돛대를, 운전을 잘 해야 된다 이런 말을 하죠. 인생살이를 바다에 사는 거, 배를 운항하는 거랑 비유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예수님도 비유로 말씀하셨어요. 자, 또 다른 얘기인데 한번 들어봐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게 무슨 뜻인가 잘 들어봐요. 제자들에게, 야, 제자들아, 니네 있잖아. 바다에 가서 물고기를 그물에 잡아들이면 말이야. 좋은 물고기만 양동이에 담아들이고 안 좋은 물고기는 다시 바다에 던져버려라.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예수님은 뭐 맨날 어부랑만 놀았어요? 맨날 물고기 잡는 얘기만 하시게? 예수님 이 얘기는 무슨 뜻이었을까요? 그물을 던져서 물고기를 잡아들이면 말이야. 좋은 물고기만 양동이에 들이고 가지고 가고 안 좋은 물고기는 다시 바다에 던져버려라 이러시거든요. 무슨 말일까요? 자, 하나 더 해볼게요. 여러분은 총명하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이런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에게, 얘들아, 개에게는 거룩한 걸 주지 마. 돼지에게는 진주를 주지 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들 막 개한테 거룩한 걸 줘요? 돼지한테 진주를 줘요? 안 주죠. 예수님 이런 쓸데없는 얘기를 하고 다니실까요? 다 쓸데있는 얘기예요. 예수님은 비유가 아니면 말하지 않는다죠. 그래서 개에게 거룩한 걸 주지 마라 이 말은 개 같은 사람, 개랑 이 사람이랑 하는지 성격이 똑같아요. 개가 막 물고 늘어지잖아요. 지저대기만 하고. 그러니까 이 사람이 예수님 말 꼬투리 잡고 물고 늘어지는 사람, 지저대기만 하는 사람, 이런 사람을 예수님은 개라고 비유를 해요. 그래서 개에게 거룩한 걸 주지 마라 이 말은 개 같은 사람에게 거룩한 예수님 말씀을 주지 마라 그 뜻이에요. 자, 그리고 예수님이 돼지에게 진주를 주지 마라. 이거는 이 사람하고 이 사람이 돼지 같아요. 돼지는 더러운 물에 들어가서 막 놀거든요. 살만 뒤룩뒤룩 찌우는 게 돼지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아주 마음이 더럽고 욕심이 더럽고 자기 욕심만 채우고 자기 탐심으로 자기 뱃살만 뒤룩뒤룩 찌우는 이런 사람, 돼지 같은 사람, 욕심, 탐심, 더러움이 더럽고 뚱뚱하게 살만 찌우는 이런 사람을 돼지로 비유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돼지에게 진주를 주지 마라 이 말은 돼지 같이 욕심이 많고 양심이 더러운 인간에게 진주 같은 예수님의 보석의 말씀을 주지 마라 이 뜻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 사람하고 그 동물하고 성격이나 특성이 똑같으면 그 사람을 그 동물로 비유를 해요. 개 같은 사람은 개라고 하시고, 헤롯 왕은 하는 짓이 여우 같으니까 헤롯 왕은 여우라고 비유하십니다. 그러니까 이 물고기는 세상에 허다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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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예수님은 물고기로 비유하는 거예요. 이게 세상 바다예요. 여러분 여기 지금 사거리에 나와 있는데 이 사거리가 인생 바다예요. 그래서 여기에 사람들이 많이 다니잖아요. 저 횡단보도를 지금 수십 명이 건너오는데 예수님은 이 모든 사람을 다 물고기라고 비유를 하셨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자, 이제부터 정답을 풀어보겠습니다. 바다에 가서 낚시를 던져. 이 말은 세상 바다에 가서 복음의 말씀을 전해, 이 말이에요. 그러면 많은 물고기 중에 어떤 물고기가 먼저 낚시를 물고 올라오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복음을 전해. 베드로가 복음을 막 전해. 그리고 어떤 사람이 그 말씀을 듣고 예수님한테 믿고 따라오죠. 어떤 물고기 한 명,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따라오는 어떤 그 한 사람, 그 한 사람을 물고기라고 비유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이 예수님께 전도되었을 때 예수님의 영생의 말씀을 듣고 구원을 얻은 거예요. 구원, 구원. 자기 인생 모든 문제가 풀려진 거예요. 자기 영적 문제가 풀리고 자기 아픈 게 풀리고 예수님을 만나서 귀신 들린 게 떠나가고 예수님을 만나서 구약 성경에 궁금했던 게 다 풀려지고 그 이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서 구원, 영생을 이룬 거예요. 그 이 사람이 예수님께 고마워할까요? 안 고마워할까요? 고마워하죠. 엄청나게 고마워하죠. 그게 바로 이 물고기입니다. 엄청나게 예수님께 은혜 받은 사람. 이 사람이 바로 물고기예요. 물고기. 그래서 예수님이 베드로야, 성전세를 받는 저 사람들이 오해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바다에 가서 낚시를 던져 물고기를 잡아 입을 열면 돈 한 세겔이 나온다. 이것은 비유를 풀면 어쩌라고요? 세상 바다에 가서 말씀의 복음의 낚시를 던지면 수많은 물고기 중에 먼저 예수님 말씀을 듣고 믿고 따라오는 그 한 사람, 그 한 사람이 물고기인데 그 한 사람이 예수님께 구원을 받으면 예수님을 위해서 성전세 한 세겔을 내주겠다라는 비유의 말씀이었던 거예요. 자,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은 언어가 여러분, 자, 여러분 무슨 말을, 한국말을 하죠? 한국말. 미국 사람은 영어를 하잖아요. 예수님은 무슨 말을 해요? 하늘나라 언어를 말씀하십니다. 하늘나라 언어. 예수님의 언어, 그것이 바로 비유예요. 비유. 비유는 천문학이에요. 하늘문학, 하늘문학. 그래서 하나님의 언어를 말씀하시는 분이 예수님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성경을 읽을 때는 비유로 되어 있구나. 하늘나라 문학을 이해하시고 성경을 읽어야 이해가 됩니다. 자, 오늘은 똑같은 말인데 누구의 말을 듣느냐에 따라 운명이 달라진다고 그랬어요. 성경 해석도 똑같이 물고기 입에서 돈 한 세겔이 나온다. 믿어요, 믿어요, 믿어요. 근데 누구 말을 믿어요? 목사님이 잘못 알고 가르쳐주는 기성교리, 물고기 진짜 물고기 인천 앞바다에 가서 물고기 잡으면 물고기 입에서 돈 나온다는 그 말을 믿을 거예요? 아니면 예수님이 설명해 주시는 예수님의 비유의 설명을 듣고 아, 물고기는 비유구나. 물고기는 예수님께 은혜 받은 사람을 비유한 거구나. 이걸 믿으시겠어요, 여러분들? 1번을 믿겠어요? 2번을 믿겠어요? 2번을 믿죠? 똑같이 믿어도 똑같은 말인데 예수님 말씀을 믿어야 됩니다. 자, 오늘 여러분에게 희망과 기쁨이 되는 말씀 전해드렸어요. 예수님 말씀을 듣고 따라가셔야 돼요. 예수님의 말씀 전해드린 하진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라인 댄스 준비했죠? 예수가 좋다고.